아까 고추장에 밥 비벼 먹어서 힘 쓸 수 있어.
밥이 오늘 여기다 놓고. 밥이 밥이 오늘 올라와.
네.
밥을 밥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힘 많이 쓸 거라고 오늘요. 그 불을 작업등 필요 없어요? 좀 어두워가지고 작업등 필요 없냐고.
가만히 있어봐. 배터리도 두 개 가올까? 배터리도 꽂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떤 파트?
충전기.
이거 이거 충전?
아, 다 해놨다 내가.
그래, 어제 사무실에서 해놨잖아.
다 해놨어.
그 불만 작업등 하나만 더 갖고 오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이렇게 조심 나가봐. 들어가고.
분위기가 완전 시골 분위기. 주변이 다 그러네. 이거 먼저 차버려요. 대각선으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편한 대로. 잠깐요. 작업등 갖고 오면요. 어둡잖아요.
아, 네.
작업등 갖고 오면 내가 가, 들어가야 되겠네. 아, 여기는 완전 시골이요. 공기는 엄청 좋네. 음.
작업등 전기 코드 있던가요? 갖다 줘봐요.
콘센트?
어.
콘센트 있을까 모르겠네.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이미 땡겨간 거지.
아, 여기 집에서 난 집에 꽂으라고? 음. 요 근처는 없나. 밑에 혹시 콘센트 보여요?
콘센트는 안 보여요.
없어요?
네.
잠깐, 그럼 집에서?